십일월 십육일 월요일 말씀 묵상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좋은 우리 교회 한승아 목사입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본문은 역대하 십삼 장 일 절부터 십사 장 일 절까지입니다. 어, 우리가 그 솔로몬의 뒤를 이어 왕이 되었던 르호보암의 이야기를 어, 우리가 주말에, 그러니까 토요일과 주일은 다루지 못했죠. 어, 그 이야기를 다루는 십 장과 십이 장의 결론은요. 결론만 말씀드리면 르호보암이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았기 때문에요. 그의 통치기간 내내 고통을 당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르호보암은요, 하나님의 율법을 버린 왕으로 악한 행적을 남긴 왕으로 평가되고 있죠. 이제 오늘 본문이 포함되어 있는 역대하 십삼 장부터 십육 장까지는요, 어, 이런 유다의 르호보암 왕을 이어서 왕제에 오른 아비야 왕과 그 뒤를 이은 아사 왕의 전쟁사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남북으로 분열된 북이스라엘과 남유다의 전쟁사를 하나님의 관점으로 기술해서요, 참된 승리가 무엇인지를 어, 말하고 있죠. 이제 르호보암의 뒤를 이어 남유다의 왕이 된 오늘 본문의 아비야 왕은요, 삼 년이라는 짧은 기간 동안만 유다를 다스리게 됩니다. 이때 북이스라엘의 왕은요, 한때 솔로몬의 충복이었지만 솔로몬을 배반하고 북쪽의 이스라엘의 지파들을 결집해서 새로운 왕조를 세웠던 여로보암이었습니다. 이제 북이스라엘의 왕이 되었던 여로보암은요, 이스라엘 전체를 다스리고 싶은 욕심에 남유다를 침공합니다. 군사적인 전력 면에서 남유다의 그 아비야 군사는 사십만 명이었고요. 북이스라엘의 여로보암의 군사는 그의 두 배인 팔십만 명이었다고 오늘 본문 삼 절이 말하고 있습니다. 어, 전략적인 면에서도 북이스라엘의 여로보암은 어, 유다의 뒤를 그 둘러싸가지고요, 복병하는 그런 전략을 쓰는 우위를 보였다고 오늘 본문 십삼 절이 말하고 있죠. 당연히 세상적인 승리의 공식으로는요, 북이스라엘의 승리가 예상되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은요, 이 전쟁이 보통 세상이 말하는 보편적인 그런 승리의 공식, 즉 군사적인 힘과 전략에 의해서 승패가 좌우되지 않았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보편적인 승리, 전쟁 승리의 공식을 깨고요, 여러 면에서 열세였던 바로 남유다의 아비야 왕이 승리합니다.
어떻게 승리할 수 있었는가? 오늘 본문은요, 이 아비야 왕이 승리한 이유를요, 하나님 여호와를 의지하였기 때문이라고 십팔 절에서 분명히 밝히고 있습니다. 남유다의 아, 왕이었던 아비야는요, 자신들의 군사의 수가 적은 것을 알았고 또 과거 그의 선왕이었던 르호보암이 여로보암에게 패했던 그 기억을 잘 어, 기억하고 있습니다. 그게 이제 십육 절, 오늘 십삼 장 육 절부터 칠 절에 등장하죠. 동시에 아비야는요, 다윗 왕조, 자신의 선조였던 다윗 왕조가 약속했던 그 하나님의 약속 그리고 그 신실하심도 동시에 기억하고 있었습니다. 아비야의 승리에는요, 다른 게 있는 게 아니고요, 바로 자신의 선조인 다윗과 약속하신 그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믿었던 것입니다. 이 하나님의 약속을 언급하는 오늘 본문의 오 절의 소금 언약은요, 영구성의 상징으로요, 그 언약이 파기되거나 돌이킬 수 없는 약속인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아비야는 약속을 잘 지키시는 하나님의 신실함에 입각해서요, 자신들의 남유다의 정통성을 붙잡음과 동시에 하나님의 율법을 준수했습니다. 무엇보다 아비야는 모든 전쟁의 승패가 하나님께 달려있음을 잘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먼저 전쟁을 치르기에 앞서서요, 하나님의 율법을 준수했으며 먼저 하나님께 부르짖는 기도를 했고 또 제사장들로 하여금 나팔을 불게 했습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전쟁을 치르기 앞, 앞서서 나팔을 부른다고 하면 세상 사람들은 다 미쳤다고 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제사장들이 나팔을 부는 것은요, 바로 이 전쟁이 하나님께 달려있다는 그런 신앙 고백하는 전쟁 전의 예배 의식입니다. 그러니까 바로 하나님께 먼저 의지한다는 그런 어떤 의지함을 표명하는 태도인 거죠. 이것이 바로 남유다가 그 남유다 왕이었던 아비야가 승리한 비결이었습니다. 반면에요, 오늘 이 전쟁에서 패했던 북이스라엘의 여로보암은요, 당시 부강했던 애굽이나 아람과 같은 그런 강대국을 모방해서요, 금송아지를 만들었고 세상의 힘의 논리를 따른 군사적인 힘과 전략을 앞세웠습니다. 오늘 본문은요, 실제 삶에서 수많은 전쟁을 치르고 사는 오늘의 그리스도인들에게요, 참된 승리를 얻는 비결이 무엇인지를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들은요, 인간관계의 전쟁, 돈과의 전쟁, 사업과 직장에서의 전쟁, 입시전쟁, 육아전쟁 등등 정말 매 순간순간이 전쟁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만큼 많은 것들과 씨름하며 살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이런 전쟁에서 승리하기 위해서요, 이미 여러 공식들이 이 세상에는 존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인간관계에서 승리하는 법, 또 사업과 일터에서 승리하는 법, 또 자녀를 잘 양육하는 교육법, 입시 전략 등등 우리가 어, 직면한 다양한 수많은 전쟁의 종류만큼요, 그것에 대비한 전략과 승리 공식을 말하는 이 세상의 많은 법칙들이 실제로 존재하고 있습니다. 물론 여러분 전에 언급한 것처럼요, 세상의 좋은 원리들은 다 하나님께로부터 왔습니다. 따라서 좋은 보편적인 세상의 전략과 공식들을 잘 학습하고 그것을 배우고 따르는 것도 상당히 중요합니다. 그러나 그에 앞서서 기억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바로 오늘 본문의 아비야, 아비야 왕이요, 전쟁 준비를 잘했지만 그에 앞서서 먼저 하나님을 예배하고 기도하고 또 하나님의 질서와 법칙을 따랐던 것처럼요, 우리 역시 모든 전쟁의 승패가 바로 하나님께 있음을 꼭 기억해야 합니다. 전쟁을 치르기 전에 항상 우선순위가 하나님께 있어야 함을 놓치지 마십시오. 그래서 먼저 하나님께 묻고 하나님을 예배하며 또 하나님이 요구하시는 그 질서와 법칙에 순응하며 살아야 한다는 이런 습관이요, 우리 몸에 배어 있어야 합니다. 이스라엘이 왜 멸망하고 있는지를 열왕기는 기록하고 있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같은 역사책이지만 역대기와 열왕기의 관점이 다르다고 했죠. 어, 열왕기는 왜 이스라엘이 멸망했는지를 기록하고 있는데요. 그걸 왜 패망했는지를 기록하고 있는 열왕기에서는요, 오늘 본문에서 승리한 이 아비야 왕을 그가 선하지 않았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열왕기는 이 오늘 본문의 아비야 왕이요, 하나님 앞에 온전하지 못했기 때문에 그가 결코 하나님 마음에 합하지 못했던 악한 왕으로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게 열왕기상 십오 장 삼 절이 그렇게 말하고 있죠. 그런데 반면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역대기 저자는 이 아비야 왕이 승리했다고 말하고 또 이 승리만을 기록하는 이유는요, 그 대상이 다르다고 그랬죠. 이 책을 읽어야 되는 대상이.
지금 역대기를 읽어야 하는 대상은 돌아온 재건세대라고 그랬잖아요. 포로에서 돌아온 재건세대. 그래서 이제 더 이상 실패가 아닌 승리의 삶을 살아야 하는 이 포로에서 돌아온 재건세대에게 역대기 저자는 승리의 비법, 승리의 공식을 가르쳐주고 싶었을 것입니다. 그 승리의 공식이 무엇인가? 바로요, 하나님을 믿는 자들에게는 그들의 특권 중에 하나가요, 바로 삶의 절대 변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보통 세상 사람들은 세상의 공식, 세상의 법칙을 따라 살지만요, 우리 믿는 자들에게는 그 보편적인 공식 플러스 절대 변수를 갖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세상적인 기준으로는 군사적인 힘과 전략에서 열세였던 아비야가 패했어야만 했는데요. 더군다나 아비야는 겨우 삼 년만 유다를 통치한 왕이었다고 했잖아요. 그런데 이 아비야는 삼 년 통치한 왕인데도 불구하고 또 여러 가지 열세였는데도 불구하고 모두의 예상을 깨고 승리했죠. 그 이유는 바로 여호와 하나님을 자신의 삶의 절대 변수로 삼았기 때문입니다. 오늘 우리도 동일합니다. 오늘 우리가 만나는 현실은 참으로 냉혹합니다. 참으로 많은 강자들과 실력자들은, 실력자들이 이 세상에 넘쳐나고 있죠. 물론 우리들이, 믿는 우리들이 하나님의 성실하심을 닮아 성실하게 노력하고 또 배우고 살겠지만요. 그 성실함과 노력만으로는 따라잡을 수 없는 이 세상의 강자들과 실력자들이 넘쳐나는 것이 실제 삶의 현실입니다. 그래서 그럴 때 보통 사람들은 좌절하기 마련이죠. 그러나 하나님을 믿는 우리들이 좌절하지 않는 이유는요, 바로 우리에게는 삶의 절대 변수이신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입니다. 이런 삶의 전, 절대 변수의 실제 예가 바로 다윗과 골리앗의 싸움이지 않습니까? 어디 이뿐입니까? 실제 우리 삶의 주변에서 하나님을 온전히 믿고 신뢰했기 때문에 도, 도저히 이길 수 없는 그 싸움에서 이겼다는 간증들이 실제 얼마나 많이 존재합니까? 지금 입시철이죠. 입시 전쟁터에서 힘겹게 싸운 입시생 여러분, 하나님을 절대 변수로 삼으십시오. 아울러 코로나 시국에서 살아남기 위해서 사업과 일터에서 힘겹게 싸우는 여러분, 하나님을 여러분 삶의 절대 변수로 삼으십시오. 여러 얽히고 설킨 인간관계, 그리고 그 밖의 문제들과 싸우느라 힘겨운 분들이 계십니까? 그 전쟁에서 승리하시길 원하십니까? 그러면 하나님을 여러분 삶의 절대 변수로 삼으십시오. 모든 일에 하나님을 우선순위로 두며 하나님을 예배하며 하나님의 원리 법칙을 따르는 것을 우선으로 삼으십시오. 그럴 때 삶의 변수이자 전쟁의 승리의, 승리의 신이신, 전쟁의 신이신 하나님께서 움직이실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제일 순위로 삼을 때요, 삶의 절대 변수이며 전쟁의 신이신 하나님께서 전혀 예상치 못한 승리를 우리에게 선물하실 것입니다. 부디 삶의 절대 변수이자 전쟁의 신이신 이 하나님의 승리를 경험하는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